산들 발로 산들 에노 데노 에노 다이닝 드럼그 발로 산들 발로 아야 이 세계라 발로 에노 다이닝 드럼그 발로 산들 발로 산들 에노 다이닝 드럼그 발로 산 세계라 발로. 어 조금 싼 것 같은데요. 에노 다이닝 드럼그 발로 산들 발로 산들 필로 산 발로 요. 자, 요. 자 여러분들 이번 판은 어 상대 드론을 좀 많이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갑니다. Let's go. 드론 사냥꾼. 잠시만요. 이거 구드론 같은 느낌이 살짝 나는데요. 맞나요 형들? 이거 맞나요? 살라라 피따라범 구드론 맞죠? 랄라 피따라범 발라 뻥 냄새 기가 막히게 맡습니다. 어, 어, 네? 냄새 어 키크마 예?
에스유에스엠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어 살라라 퐁삼 볼라이 로얀더 포 에노 투캐논 들어가주려면 이대로 들어가겠습니다.
기호형 안녕하세요.
포 따라 에노 퐁삼 예? 타이밍 잠깐 애매모호할 것 같은데 일 좀 막아줍니다. 일 좀 막아줄게요. 라 피따라 범발라 꽁 빨라. 이건 핸들링 잘해야 됩니다. 맞나요? 핸들링 이거 맞나요? 핸들링 이거 맞아라. 포 따라 범발라 퐁. 핸들링 잘해야 됩니다. 예, 에스엔에스 이천 원 감사 러브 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Thank you. 오 살라비야. Hello hello honey. 예. 이건 길 막아자, 길 막아줘. 길 잘 막아야 됩니다. 예. 핸들링 잘해줘야 됩니다. 맞나요? 형들 그거 맞아 살라라 포 따라붐. 포트기는 살짝 늦었거든요. 예. 잘하면 잘 뗄 수 있습니다. 라라 포 따라붐인데요. 허야라 포 따라. 예. 어, 어, 길 클리질럽 에너 야올라 뽕삼 볼라이로 연도. 한 마리는 빼돌리겠습니다. 라 포따라 붐. 아이야, 한 마리 도망가고요. 한 마리는 이쪽으로 가져와야겠죠? 맞나요? 아! 야, 뭐해! 야, 일로 가야지. 왜 일로 오냐? 어? 너 지금 묻었냐? 아니, 일로 가야지. 왜 일로 가는 거야, 시방? 예? 어, 나 골 때리네, 이 양반. 바로 probe 한 마리 일단 도망가줍니다. 허와. 초반 상황은 매, 매우 어, 좋크지가 않아요. 예. 좋크지가 않군요. 좀 유도 좀 하겠습니다. 맞나요? 예, hold 잡아놨나요? 어, hold 잡아놨네요. 살랄라 피따라 봄 똘똘하네요. 감사합니다. 어, thank you thank you I love고요. 호. 상당히 바람직한 플레이죠. 홀딩 플레이. 가스 타이밍 확인했습니다. Thank you. 음, 좋은 플레이예요. 드론을 어떤 식으로 한번 잡아볼까 생각 중입니다. 예, 초반 상황이 조금 불쾌하군요. 음. 이를 우찌한 다음 hatchery를 조금 체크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다가 지었는지 말이죠. 바로 사이버 올려주고요. zealot 생산해줍니다. 가속 넣어주고 pylon one more time. Hatchery를 체크해야 되는데요. 이쪽도 아니고 도대체 어디다 지었죠? 세 시 쪽 아니면 이쪽에 지은 것 같네요. 음, 쭉 크지 않아요.
그럼 좀 더 활성화시켜주고요. 이번엔 zealot이 가장됩니다. 반응하나요? 볼까요? 어, 살랄라 포. 한 마리만 죽일게요. 라라. 어어, 이말 때려야죠. 뭐합니까 이거 골 때리네. 예? 적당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살라라 퐁삼 올라일로 이안더 가성 올려주는 뭐 예? hatchery를 여기다 지었나요? 설마? 욕심 부렸나요 이 친구? 예? 욕심꾸러기인가요? 어, 예? 그리고 조금만 더 생산해주는 에너 뭐슈이고 연락 포따라 어붐. 어, 링 반응 좋습니다. 링 반응 매우 좋아요. 야, 많이 쬐네요. 이 친구 정말. 예? 어, 정말 골 때리는 친구네요. 맞나요, 형들? 그거 맞아? 맞아. 예. 골 때리는데요. 이 친구 왜 이러는 거지? 바로 개송라 올라가 줍니다. 라포. 에너 라쿠둔까지 올라가 줍니다. 그러면 좀 더 뽑아 줘야겠죠? 어우, 살랄라베나 펑다일라 삼빌라 퐁다일로 호얀더 포완. 어, 이거 좀 잣된 것 같은데요. 호. 에너 히크드라 폴라일로 에너 어, 어 길클리지 에너 메올랍 오브 호얀도 에너 포트기는 조금만 더 들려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라 펑삼 올라일로 얀더 포. 어, 딜러 컨트롤 지려주나요? 라 파드라 펑삼 올라일로 얀더 포. 어, 어, 감사 오늘에게 럽습니다. 팔로 좀 더 들려주는 모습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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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팔로 원몰탐 세케라 해줍니다. 라 포따라 붐. 자댈 수 있다 위험하렌더. 예? 어, 삼플로 가벼워지고요. 라 폰따라 음. 코세는 찍을 여유가 없습니다. 에너 역후유가 없어. 게이트 좀 더 늘려주고요. 이쪽으로 오히려 역으로 테러 갑니다. 라 테러벌 라포. 게이트는 깔끔하게 취소 포기해줍니다. 에너 포크기 라포. 그러면서 드론 사냥을 하기 위한 로보틱스까지 올라가줍니다. 가만히 두드려 맞고만 있지 않습니다. 맞나요? 사람 이 따라봄이니까요. 호이안도 포. 두드려 맞고만 있지 않아요. 라 호얀. Overlord 잡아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라포. Thank you thank you 살라 살라 뷰 안더. Probe 조금만 더 메이킹 필름. 드론 한 마리만 잡아줄게요. 라포. Thank you thank you 살라 뷰. 아호, 너는 정찰해라. 너는 정찰해라. 길 막지 마세요. 부탁드립니다. 라라 포 따라 분블라 포. 그러면서 하이닉 템플러 생산해주고요. 사이닉 롬그 오퍼레이션 and a final minute. 하이템플러 one more time 세트 게라. 이 친구도 데미지를 좀 받았네요. 그죠? 예. 이 친구도 데미지 좀 받게 받았어요. 나만 맞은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게이트 좀만 더 늘려주는 모습이고요. 그러면서 pylon one more time 세케라. 바로 셔틀까지 찍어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 올인을 준비했나요? 설마 어떻게 하나씩 하나 더 아! 예? 설마 들어오진 않겠죠? 포, 포지를 깨고 들어오진 않겠죠? 설마 무리하나요? 이 친구 무리하나요? 예? 무리수를 두는지 안 두는지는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Corsair 한 마리 찍어서 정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좀 쌀 것 같으니까요. 음. 그러면 조금만 더 메이킹 필름.
이 친구도 꽤나 가난할 텐데 말입니다. 맞나요? 어. 그거 맞죠? 어, 게이트는 육 개까지 일단 맞춰줍니다. 왜냐고요? 예, 오, 육, 칠, 팔, 구, 십이 들어가야 되니까 말입니다. 라 호이안도 호이안도 바로 공일업 찍어주는 모습이고요. 어, 어, 어. 그러면서 바로도 찍어주고요. 코세로는 정찰 떠나가 줍니다. zealot도 좀 더 생산해주는 모습이군요. 어, 음, 음. 정찰 가줍니다. 하이드로 좀 더 생산해주는 모습이 허슬라 무탈 준비했나요? 살라라 피다라봄인가요? 라 포따라봄발라 호. 무탈인지 아닌지 체크해라. 풀라 들어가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에너 파일론 들어가주는 모습이고 아직 무탈할 수는 없죠. 그죠? 가난하죠. 그죠? 초반에 가난하게 출발했기 때문에 맞나요? 예. 시선 유도합입니다. 셔틀 하나 더 뽑아주는 모습이고요. 에너 시크선 유도 들어갑니다. 러포이안도 zealot 조금만 더 웨이킹 어 필름 오, 육, 칠, 팔, 구, 십 해주고요.
전투 준비 완료.
이거 한 마리 미끼 상품 던집니다. 맞나요 형들? 이거 맞나요? 라 어, 여, 여, 예, 미끼 상품 안 들어가다. 잘라라 피다라 몰라 에너 다이닝 드럼그 팔로 션틀 팔로 션틀 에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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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닝 드럼그 팔로 션틀 팔 아야 이 세계라 별로 포따라 에너 붐벌로 오, 육, 칠, 팔 에너 에너 쿠쿠십 해주는 모습이고 셔틀로 원몰 타임 세케라 해줍니다. 라포 에너 파일로 원몰 타임 세케라 프로브 조금만 더 뽑아줄 수 있도록 하게 럽습니다. 라포 이안더 한 마리는 붙여주고요. 커세는 비명행사했습니다. 맞죠? 예, 감사합니다. 그걸로만 끝나진 않을 거예요. 다시 한번 견제는 이쪽으로도 들어갑니다. 드론은 조금 잡아냈고요. 그죠? 마나 또 눌러주고요. pylon 조금만 더 늘려주고 pylon 조금만 더 늘려주고 probe 조금만 더 make it. Probe 본진 쪽에 맞네요. 취소해줍니다. 많기 때문에 그죠? 이쪽도 괜찮습니다. 많기 때문에 취소해주고요. 바로 뗄 타이밍인가요? 맞네요. 그죠? 압박 들어가줍니다. 정신 못 차리게 말이죠. 정면쪽으로. 정면쪽으로 압박. 미끼 상품이죠? 미끼 상품이에요. 미끼 상품. 오육칠팔 에너 구구십 라포 오육칠팔 구십 해주고요. 드론 사냥은 계속된다. 그러다 억울하다. 라바는 좀 짜져주시고요. 러포더라 퐁삼 볼라이 로이안더 포. 어, 질 크려 어, 주는데요. 어, 야, 예? 에너 다이닉 드럼그 팔로 전들 팔로산 덜러빌러 퐁삼 예? 이거 조금 에너 유크 유크 유크한 플로인데요. 예? 오, 육, 칠, 팔 하이템으로 좀 더 센세해줍니다. 어, 조금 쌀 것 같은데요. 이 친구 정말 왜 이러는 거죠? 라 포따라 밴드라 퐁삼 볼라 에너 다이닉 드럼그 팔로 전들 팔로산 어우 어우 아우 어우 대게라 플로 퐁삼 예? 에너 게이트 조금만 더 늘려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라 포따라 어부명 zealot 조금 더 아파 앞 아크팔라 포따라 분발라 포 드론 많이 있나요? 말씀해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라 쌀 것 같으니까요. 라 포따라 핑따라 뽕발라 뽕 에너 다이닝 드롱그 팔로 전도 팔로 랍도 비틀라 포따라 에너 분발라 포 오, 육, 칠, 팔, 구, 십 해주는 분들 모스크바 팔로 션들 팔로 샨틀러 에너 어 다이닝 드롱그 사토피더 포따라 어부모 예?
에너 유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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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가요. 에너 랄리 에너 랄리 포인트 오, 육, 칠, 팔, 구, 십 해주고요. 셔틀 계속 뽑아주고 공이업 눌러줍니다. 압박은 계속 떠나주는데요. 이 친구 정말 왜 이러는 거죠? 쌌나요? 헐라 포따라 어붐 조금 싼 것 같기도 하고요. 이 친구 정말 왜 이러는 거죠? 정신 못 차리나요? 오, 육, 칠, 팔, 구, 십 해주고요. Zealot 조금만 더 생산해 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라 포따라 어붐야 포 계속 압박 들어가는데요. 에너 아크 아크 아크박 조금 싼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그죠? 사업도 찍어주고요. Dragoon 사업, 에너 사크업. 여기 아마다 쪽에 드론이 조금 없는 거 보니까 조금 마음이 조금 아프기도 하고요. 본인 쪽으로 어, 꺾어서 유턴해서 들어갑니다. 라포 얀더 포 해치를 먹겠나요? 살라라 에너 피따라 보마라 뽕삼 볼라이 로얀도 에너 숏 크지가 럽 않아요. 그쪽만 계속 보지 마세요. 부탁드립니다. 정면 쪽도 보시기 바랍니다. 살라라 에너 드론 사냥꾼 에너 다이닝 드롬 그 팔로 전들 팔로 산달로 빌로 삼보얀도 호얀도 보 어, 조금 싼 것 같기도 하고요. 이 친구 정말 왜 이러는 거죠? 어, 오, 육, 칠, 팔, 구, 십 해주는 드론. 에너 다이닝 드럼 그 팔로 산들 팔로 산달로 포얀도 하여튼 조금만 더 생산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라포 따라 에너 뽕삼 볼라이 로얀도 포 에너 다이닝 드럼 그 팔로 산 세게라펠러 어 조금 싼 것 같은데요. 이 친구 정말 왜 이러는 거죠? 호얀도 포와우 예? 어, 어 길클리집 에너 메올랍 없어요. 해처리까지 뚝배기 날라가 줍니다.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데요. 오, 육, 칠, 팔, 구, 십 해주는 드럼 스이고요. 어, 어, 어. 하여튼 조금만 더 어, 웨이크 예? 에너 다이닝 드럼 그 팔로 다라랍 비들러 포 올인러시는 하지 말아줘요. 부탁드립니다. 발끈러신 하지 마세요. 부탁드릴게요. 살라라 삐따라 보니까요. 라 뽀따라 보면라 퐁삼 예. 발끈러신 하지 말아줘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라 살라라 뽀따라 어 붐붐 찰라 뽀따라 붐발라 발끈러신 하지 마세요. 부탁드립니다. 살라라 쌀 것 같으니까요. 라 뽀다라 뽕 예. 에너 다이니 드롬 그 팔로 선들 팔로 저러 트로트 에너 다이니 드롬 그 팔로 선들 팔로 산들러 필로 필로 에너 살라라 뽕삼 올라이 로얀더 포 조금 싼 것 같은데요. 이 친구 정말 왜 이러는 거죠? 오, 육, 칠, 팔, 구, 십 해주는 뭐 수비고 하지만 조금만 더 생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라보아 조금 많이 싼 것 같습니다. 맞나요? 어마 이쪽도 하이템으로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맞죠? 보통에는 원 타우전드 혹시 모르니까 옵저버 터리도 올라가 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라 피따 아이! 에너 다니 드렁 아 마나 없네요. 살라라 에너 피따라 어 붐붐차 어우 세케라빌러 포따라 어 붐요 이쪽으로 좀 조금만 쉬고 있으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부탁드릴게요. 라라 포따라 퐁담 볼라이로 예? 오, 육, 칠, 팔 아이아이 조금 쌀 수도 있습니다. 잣될 수도 있어요. 농담 아니에요. 진지 빨고 말입니다. 에너 포트게는 조금만 더 늘려주는 에너 모스크바 발로 션들 발로 드랍도 비틀러포 어, 자될 수도 있다. 어, 위험하린다. 에너 다이닝 드럼그 팔로 산더 바라랍도 비라 포따라 어 붐붐. 에너 다이닝 드럼그 팔로 산더 바라라라라라라라라 뽕살럽 썸바리러러러 피따라 봄바라. 에너 다이닝 드럼그 팔로 산더 팔로 산더 필로 산벌로 요연도. 오 예? 오 역시 팔 분 십여 전에 들어 모습 하이드블로 조금만 더 생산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살 것 같은데요. 허옐라 뽀따라 붐. 예? 정신 못 차리고 있는 에너 모습이야. 아간으로 해처리만 빠개 주도록 하겠습니다. 날아가나요? 못 날아가나요? 말씀해 주세요. 부탁드릴게요. 예? 지지 안 나와 줍니다. 지지 나올 수 없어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한번 드론 한번 사냥해 봤습니다. 좀 싼 것 같네요. 그죠? 상대가 여러분들 성대가 조금 불이 나는 것 같습니다. 싸고 오겠습니다. 성대 불날 것 같아요. 막말로. 아, 이렇게 무리하면 안 되는데. 아, 또 무리했네. 또 오버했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아, 나 존나 무리했어 또 방금. 아, 그만큼 내가 더 이상 성대 너무 무리해서 하지 말자 생각했는데. 어, 시청자분들 여기서 더 이상 어, 소통도, 소통도 하기 힘들 정도로 지금 목이 좀 아파서 방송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실제 상황입니다. 너무 오버했습니다. <clears throat> 어, 방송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최대한 빨리 충전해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잘 자요.